지금 코로나가 또 이렇게 많이 확진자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모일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요. 예배 장소로 저희가 위드 코로나가 11월 달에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장소를 부탁을 드렸었는데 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많이 저희도 염려스럽고 또 당회장님이야 당회원 모든 분들이 염려스러우셨을 텐데도 쾌히 허락하시고 또 당회원 여러분 이렇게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모이신 우리 동문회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려요. 제가 할 것은 감사밖에 없잖아요. 동문회원들이 7천여 동문이 있는데 열심히들 목회하시고 또 자부심을 가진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들이 감사를 드리고 특히 오늘 설교하신 곽정근 목사님이 증경회장님 중에서 연세가 제일 많으신 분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83세가 되신 것 같은데 이래 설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교회 이곳저곳에서 봉사하신 부교역자분들 또 모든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이 짤막짤막하게 하려다 보니까 저희가 행사도 못하고 여러 가지 송년회 준비도 하려다가 못했습니다. 여러분 넓은 아량으로 이해를 구하고요. 어쨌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날, 복된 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날 될 줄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광고 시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우리 옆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그동안 편안하셨습니까? 코로나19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순복음 영산신학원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진행할 수 있도록 장소와 선물과 사랑으로 맞아주신 엘림교회 당회장 민장기 목사님과 교역자님들, 장로님, 권사님을 비롯 재직들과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총동문회 정기총회 총동문 발전을 위해서 원근 각지에서 참석해 주신 증경회장님, 자문위원님, 임효근 기별회장님, 모든 회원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실은 우리 민장기 목사님께서 전에 해주셨던 삼겹살 파티를 해주시려고 그랬는데 참 아쉽게 됐습니다. 저도 수시로 그 생각이 나요. 저는 여러 번 먹었거든요, 그 삼겹살을. 근데 이번에도 그렇게 준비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 그러나 못 먹게 되었지만 민장기 목사님께 또한 우리 장로님 재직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실은 작지만 식사비 조금 준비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나가실 때 식사비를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총동문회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기별 회장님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제가 날마다 간곡히 부탁드리는 게 기별 회장님들이 기별위에서 제발 좀 동기들을 이끌어달라 부탁을 많이 해요. 기별위가 살아야 우리 총동문회가 삽니다. 아무리 회장님 이하 임원들이 열심히 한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기별 회장님들 좀 노력 좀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별의 모임이 있으면 나오셔서 우리 총동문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가셔서 동기들한테 그것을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별 회장님들, 이것은 사명감을 갖고 하셔야 돼요. 내가 기별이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하면 우리 기별이가 산다. 기별이가 살면 우리 총동문회가 산다. 이제는 어마어마한 7천여 명이라는 우리 동문들이 있습니다. 어디 가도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영산신학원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영산신학원 광고를 제가 조금 갖다 놨어요. 돌아가실 때 그거 가져가셔서 학생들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부 순서가 있습니다. 해무처리 2부 순서가 끝나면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사진 촬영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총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화원을 보내주셨어요. 여기 엘림교회 당회장 목사님도 화원을 보내주셨고 또한 여기 그 엘림교회 장로님들 화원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총동문회 회장님도 화원을 보내주셨고 또 순복음 하남교회 임동환 목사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오삼능력교회 이근민 목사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이제 우리 곽정근 증경회장님 나오셔서 드린 예물 위에 축복하시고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와 영광 받기 합당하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진정 사랑하는 백성들이 정성들여 물질을 심었습니다. 드린 물질이 30배로 100배로 축복해 주시옵시고 그 일생 동안에 주님 말씀 부르신 그날까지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 대주 감동 가운데 교통하시니 아버지 순복음 엘림교회 당회장 민장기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과 모든 성도들 위해 우리 동문회들 모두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